고민 해결을 도와줄 발명 원리는 바로 비활성화입니다. 비활성화는 반응을 안정시킬 수 있는 것을 찾아보라는 뜻이죠. 비활성화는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정상적 환경을 불활성 환경으로 바꾼다. 두 번째, 중성의 첨가물을 이용해 안정된 환경을 만든다입니다. 이런 비활성화가 적용된 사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소화기는 화재 시 주위의 산소를 차단하여 불을 끌 수 있도록 만들었죠. 다음은 진공포장. 진공포장은 부패를 막기 위해 음식을 공기로부터 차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음실은 외부와 실내를 차단해 서로 소리가 통하지 않게 만든 것이죠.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활성화의 원리를 적용해 반응을 안정시킬 수 있는 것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 안정된 상태가 주는 편안함과 특별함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